네, 여러분 직장에서 좋아하는 일로 일 인 기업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? 저는 그런 분들 도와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린 일 인 기업 아카데미 장영광입니다. 아, 오늘은 일 인 기업가한테 마케팅이 중요한지 또는 아이템이 중요한지 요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기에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마케팅이 어, 저는 아이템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어, 결국 마케팅을 잘하는 사람은 아이템도 좋은 아이템을 만나게 됩니다. 이 로직이 어떻게 되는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그 보통 그 일 인 기업 직장에서 특히나 사표 내시고 이제 일 인 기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질문 많이 합니다. 어떤 아이템으로 제가 사업을 시작해야 될까요? 라고 많이 물어보는데, 아, 그런 말 있잖아요. 그 올드보이에서, 올드보이에서 그 주인공이 이런 말 했는데, 아, 당신은 답이 틀린 게 아니고 질문이 틀렸다, 이런 말 했는데, 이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. 아이템으로 시작한다는 자, 생각 자체가, 어, 일 인 기업 처음 하는 사람이 항상 물어보는 겁니다. 어, 당신은 이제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예, 중요한 거는, 아, 당신 마케팅이고요. 왜 그러냐면은, 이제 오늘도 이제 한 분하고 이야기를 했는데, 아, 저는 어떤 뭐 취미도 별로 특별하지도 않고, 또는 어떤 잘하는 것도 깊게 공부한 것도 없습니다. 근데 저도 일 인 기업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? 라고 말을 하는데, 어, 취미나 잘하는 걸로만 꼭 일 인 기업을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. 아, 중요한 거는 내가 좋아하는 걸로 아이템을 하지 말고요. 돈 되는 걸로 해야 됩니다. 근데 돈 되는 거는 예를 들면 대출, 그 다음에 부동산, 그 다음에 뭐 이혼, 뭐 요런 것들은 다 마케팅이 치열해요. 근데 내가 아이템 이걸 좋아해요. 그리고 돈 되는 걸 선택했어요. 근데 마케팅을 못해요. 그러면은 그냥 죽는 거예요, 그 시장에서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, 아, 어떤 아이템을 먼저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냥 어떻게 내가 팔까, 요것만 계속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팔기 위해서는 당연히 마케팅이라는 요소가 들어가겠죠. 그리고 또 내 영업력. 그러니까 마케팅하고 영업력만 있으면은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든 사실 팔 수가 있어요. 근데 거기에다가 플러스 좋은 아이템이면 이게, 어, 알파 조건이지. 그러니까 이게 충분 필요 조건, 이게 충분 조건이지. 저는 이게 필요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마케팅하고 영업력이 필요 조건이고, 이 알파가 충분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이템이. 그래서 제가 만난 그 마케팅 고수들은 다 좋은 아이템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해봤더니 좋은 아이템이 만약에 있어요. 예를 들면. 근데 잘 안 팔려요. 너무 좋은데 안 팔려요. 그럼 마케팅 고수들은 이걸 알아봐요. 그리고 이분들도 안 팔리니까 이때부터 마케팅을 공부해요. 그리고 또 맡겨요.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좋은 아이템은 다 요 마케팅으로 가게 돼 있어요. 좋은 마케터들한테. 근데 나쁜 아이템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아무도 안 사요. 예를 들면 뭐, 뭐 삼각 팬티.
아무도 안 사는 그 중국산 삼각 팬티, 이거는 어, 마케팅 고수들이 안 팔아요. 예, 돈도 안 되고 어떤 제품도 안 좋으니까. 그러니까 마케팅 못하는 분들한테 쭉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. 대량으로 팔거나. 그러니까 제품이 안 좋으면은 어쩔 수 없이 요 마케팅 잘 못하는 사람한테 넘어가고요. 제품이 좋으면은 마케팅 고수들이 이미 다 눈, 눈치 보고 있어요. 계속. 어, 이 다음에 뭐 팔까? 이 다음에 어떤 걸 좀 팔아야 돈이 될까? 고민하던 와중에 좋은 제품을 발견해서 컨택을 먼저 하거나, 아니면 아이템이 좋으면 좋은 마케터를 찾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아이템이 없어서 일 인 기업을 못한다, 이런 분들 최근에 너무 많아가지고 아, 그런 착각은 좀 버려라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이 영상을 좀 찍었고요. 어, 본인이 직장에서 어떤, 어, 아이템으로 사업을 할지 모른다 이런 분들은 그냥 마케팅이나 공부하세요. 그 내가 어떻게 하면은 눈앞에 있는 펜, 그 다음에 내가 지난번에 갔던 여행 상품, 그 다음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부동산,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더 잘 팔까, 이런 고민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블로그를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유튜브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상위 노출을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뭐 오프라인 마케팅 하게 되고, 요렇게 하다 보면은 이런 기본적인 아이템 말고도 정말 생각지도 못한 돈 되는 아이템들이 막 들어옵니다. 그래서 그, 그때가 아마 여러분의 어떤 그 시너지가 막 터지는, 예, 포텐 터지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저는 이제 직당백이라고 직장에서 당장 일 인 기업을 시작해서 백만 원을 버는 방법이라는 프로그램 운영하고 있고요. 아, 지금, 아, 그래서 전 직장인분들한테 아이템 먼저 권해드리진 않아요. 아이템을 먼저 조사는 하라고 하는데요. 이 아이템을 가지고 어떻게 좀 마케팅으로 돈을 버는지, 그리고 이걸 가지고 어떻게 영업력을 키우는지, 업체를 선정하잖아요. 그래서 업체를 어떻게, 어떤 업체를 만나는지, 이런 것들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고요. 이게 완성이 되면은, 어, 저도 뭐 돈이 되는 아이템을 조금 갖고 있고, 제 주변에도 워낙 좋은 아이템들 많이 갖고 계셔서 그런 것들 소개해드려요. 근데 아무리 아이템 많이 드려도 본인이 못 팔면은 그냥 끝입니다. 네, 어, 오늘 여기까지 좀 설명드렸고요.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거는 네이버 카페 일 인기업 아카데미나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